철학과라는 과가 아까 좋은데 가도 전혀 문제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어차피 요즘에는 다 부전공, 보수전공을 거의 강제로 시키기 때문에 가도 상관이 없는데, 철학이라는 게 꼭 그거를 전공으로 공부한다는 거에 대한 환상을 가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역사적으로 되게 훌륭한 철학자들도 원래 철학 전공생이 아니었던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예를 들면 니체 같은 경우도 고전 문헌학 이런 거를 하던 사람이었고, 그러니까 문학, 옛날 고대 언어 이런 거 전공한 사람이었고, 하이데거 같은 경우도 오히려 신학 이런 쪽에 어렸을 때는 더 많이 공부를 했었고, 비트겐슈타인만 해도 기계공학과였고 항공공학 그런 쪽이었고, 이제 미국의 분석 철학 쪽에서 제일 유명한 학자인 콰인 같은 경우도 수학자였고, 제가 좀 꽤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제 현대 미국 철학자 중에 동시대 좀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휴버트 드레이퍼스라는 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도 물리학 전공자였다가 나중에 철학을 공부한 케이스고, 현대 과학 철학에서 제일 중요한 인물 중에 한 명인 토마스 쿤도 물리학 박사고, 심지어 그 사람은 하버드 대학교에서 물리학 박사까지 한 사람이고, 뭐 이런 식으로 이 철학 전공자가 아닌 케이스가 너무 오히려 유명한 사람 중에 더 많은 것 같아요. 철학이라는 게 참 다양한 생각을 하는 학문인데 가능한 한 여러 가지 사고의 확장 이런 거를 꾀하는 분야라고 생각하는데, 철학 공부만 주구장창 해서는 오히려 그 철학이라는 굉장히 답답한 커뮤니티 안에 그 전통적인 지식 안에 갇혀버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철학을 처음부터 전공하지 않는 게 더 훌륭한 철학자가 되고 훌륭한 철학적인 생각을 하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국 철학자 중에 현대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 한병철 씨잖아요. 한병철님 같은 경우도 원래 금속공학과인가 그렇단 말이에요, 학부가. 그리고 제가 최근에 알게 된 한국 학자인데, 이야기를 이렇게 전해 전해 들어가지고 출판사 통해가지고 좀 들어서 알게 됐는데, 요즘에 한국 철학계에서 떠오르는 샛별로 평가받고 있는 분 중에 한 명이 한충수라는 이대 교수님이 계신데, 그분도 기계공학과 <laughs> 출신이래요. 서울대 기계공학과 나오셨다고. 그리고 나중에 철학 공부를 하셨다. 이런 케이스가 너무 많아요, 정말 철학자들 중에는. 그러니까 내가 좋은 철학적인 사고를 하고 싶다고 해서 철학과를 가야 된다는 거는 저는 진짜 절대 네버 네버 아니라고 생각해요. 모든 다른 학문 분야를 한번 깊이 공부를 해본다는 것 자체가 자신의 생각을 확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고, 어떤 한 분야를 깊이 파다 보면 그 분야에서 비판점들이 많이 보이게 되고, 경제학이다. 그럼 경제학 공부하다 보면 현대 경제학으로는 현대 경제 현상이 다 설명이 안 된다 그러던데, 그 어떤 경제학 이론도 경제를 완벽하게 설명을 못 한다는데, 이런 걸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과연 경제라는 게 뭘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고, 이런 건 이제 어떤 명확한 답이 정해질 수가 없는 철학적인 고민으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다른 모든 학문을 공부하는 것 자체가 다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물리학이나 천문학 같은 분야를 공부하는 것도 철학에 도움이 될까요? 물론 도움이 아예 안 되진 않겠지만 유의미할 정도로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이건 답변 드리기 되게 어렵긴 한데 철학이라는 거에는 분야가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철학자들을 저는 잘 믿지 말라고 추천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철학자들은 다 본인의 전공을 보통 갖고 있고요. 그래서 그 전공의 영역 안에서만 좀 이야기를 많이 하려는 습성이 있어요. 그게 본인의 권력이랑 연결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철학 분야 안에는 물리학이랑 직접적인 관련을 맺은 철학 분야도 있어요. 과학 철학이란 분야가 대표적으로 그런데요. 다 그런 건 아니더라도 과학 철학에 정말 많은 분야가 물리학에서 영향을 받았는데, 그런 분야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러니까 과학 철학은 설명을 드리자면 과학이란 뭘까? 과학은 도대체 어떻게 진리를 추구하는 걸까? 과학적 진리가 정말 진리가 맞을까? 뭐 과학적 진리가 진리가 맞다면 어느 정도로 진리라고 부를 수 있을까? 과학적 진리와 다른 종류의 진리 간의 차이는 뭘까? 막 이런 다양한 것들을 탐구하는 분야인데, 그 분야는 당연히 물리학, 천문학 이런 걸 배우면 아주 도움이 되겠죠. 근데 뭐 예를 들면 제가 주로 많이 공부를 했던 유럽의 현상학 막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물리학 공부가 뭐 전공자 수준으로 공부를 한다고 크게 도움은 안 되긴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유의미한 도움이 되긴 하죠. 왜냐하면 철학이라는 게 생각보다 어떤 학문적 진리라는 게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 인간이 앎이라는 걸 얻는다는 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가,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거든요. 철학 분야 안에서는. 근데 인간이 앎을 얻는 대표적인 분야가 과학이고, 과학은 다 비슷한 구조를 갖잖아요. 나름대로의 논리를 갖고 과학자 집단을 갖고 어떤 검증 체계를 갖고 그런 비슷한 논리를 공유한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과학적인 지식을 좀 심도 있게 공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인간의 앎이라는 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철학적인 분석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제 생각은. 미학하시는 분도 철학자라고 볼 수 있는 거죠. <laughs> 이것도 되게 어려운 질문 같은데, 미학이라는 분야가 사실은 전통적으로는 철학이라는 분야 안에 속해 있는 분야이긴 합니다. 철학이 더 큰 개념이고, 미라는 게 기본적으로 아름다움에 대한 거고, 미학이라는 게 뭐, 그리고 전통적으로 더 따지고 들어가면 감각에 대한 학문인데, 그렇게 감각이란 과연 무엇일까? 왜 우리는 어떤 감각을 느끼는 걸까? 특히 그리고 현대에 이르러서는 왜 우리는 아름다움을 느끼며 아름다움은 어떤 구조를 갖고 있으며 뭐 그리고 아름다움이라는 게 과연 중요할 것인가? 그리고 더 현대 미학에 이르르면은 이제 아름다움은 더 이상 예술에서 중요하지 않게 된 것 같은데, 그러면 예술에서 과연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막 이런 것까지도 논하고, 이런 근본적으로 이런 거에 대해서 탐구하는 게 철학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좀 딱 들어도 그냥 명확한 답을 내리기가 어려운 질문들이잖아요, 뭔가가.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는 거는 그냥 다 기본적으로 철학이라고 뭉뚱그려서 부를 수 있다라고 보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물론 철학자들이 충분히 다 다양한 가능성들에 대해서 열어놓고 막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철학자들도 그 나름의 고인물 그 풀이 있어가지고 항상 전통적으로 바라봤던 시선이 있었고, 그 시선에서 아, 이러이러한 학자는 과거에 이렇게 말했었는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또 그 과거의 학자의 이론에는 이런 문제점이 있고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다, 막 이런 식으로 보통 철학이라는 게 전개가 된다는 점에 있어서 저는 좀 보수적인 면도 있어서 그게 저는 참 불만인 건데, 불만임에도 불구하고 나름의 그 전통이 갖는 가치라는 거는 있고, 전통이라는 게 다 나쁜 건 아니니까 과거 사람들이 나름의 탁월한 업적을 내놓은 것도 맞으니까 분명히 온고지신하려는 노력을 해야겠죠. 근데 어쨌든 이기적 유전자가 나온 뒤로 철학이 좀 과학의 위협을 받는 것 같던데 실제로 그렇게 느끼시나요? 아니요. <laughs> 그러니까 철학이 과학의 위협을 받은 지는 어림잡아 거의 한 200년 됐습니다. 그러니까 과학이라는 게 발전을 하면 할수록 사람들이 결국에는 철학이라는 게 답이 경험을 통해서 검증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다루는데, 경험을 통해서 검증될 수 있는 것들의 숫자가 점점 더 많아지고 과학 기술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측면들이 점점 강해지다 보면 자연스럽게 인간은 아, 그냥 그런 생각 뭐하러 하면서 살아가, 그냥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 현실적이고 경험적으로 검증 가능한 것들만 믿고 바라보고 살아가도 이 삶이라는 게 충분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학이 발달하기 시작한 이래로 이미 철학이라는 거는 정말 많이 위상이 하락했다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한 것 같고, 어쨌든 그냥 싫어하는 사람들은 항상 있어 왔고, 인간의 진리 탐구에 있어서 철학이라는 게 발휘하는 역할이라는 게 줄어들어온 추세는 그냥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 저는. 과학이라는 것과 철학은 그냥 애초에 탐구하는 대상 자체가 아예 달라서 사실은 서로가 서로를 위협할 수 있는 관계가 아니긴 해요, 엄밀히 말하면 제가 보기에. 근데 그 위협이라는 게 뭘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이 어느 부분에 더 관심을 가지면서 이 세상을 바라보냐의 측면에 있어서는 현대에 접어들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해서 더 위협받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사람들이 과학에서 삶에 대한 설명을 찾지 철학이라는 분야에서 삶의 설명을 찾지는 않는 것 같다는 거죠. 근데 한편으로는 이거는 딱히 근데 위협이 아닌 게 다른 의미에서는 아무리 과학적으로 삶을 설명하려고 해도 결국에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엔 다른 부분에서 설명을 찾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다른 부분들의 여러 가지 후보지 중 하나로서 그냥 전통적으로 기능하고 있는 게 철학인 거고, 저는 철학이 되게 막 어마어마한 권리를 가졌고 특권 막 대단한 그런 거를 가졌다고 생각 안 해요. 진짜로, 진심으로.
그냥 하나의 전통일 뿐이에요. 이것도 전통적인 사고방식의 체계일 뿐이고, 예를 들면 종교도 삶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설명을 제시할 수 있는 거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철학보다 종교가 제시할 수 있는 설명이 훨씬 더 탁월한 부분이 많다고 생각해요. 다만 그냥 제가 좀 더 재밌다고 느끼는 게 철학일 뿐인 거지. 그리고 철학이란 분야도 스스로 계속 변화를 하고 이 시대 상황이 변화하면서 옛날의 철학이랑 지금의 철학이랑 진짜 다르고, 18세기의 철학이랑 19세기의 철학, 19세기 철학이랑 20세기의 철학 다 정말 정말 다르거든요. 그러면 19세기 철학이랑 20세기 철학이랑 비교하면서 철학이 발전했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도 되게 애매해요. 그냥 이게 발전이라는 거는 개념의 사용에 따라 정말 여러 가지 의미를 갖겠지만, 일단 사람들의 인식에서의 발전은 어떤 직선적인 형태잖아요. 근데 직선적인 형태로 발전을 할 수 있으려면 일단 동일한 판 위에 올라와 있어야 되잖아요. 가치의 평가 척도가 동일하게 유지된 상태에서 그 척도에 비춰봤을 때 예전보다 지금이 더 나아졌다라고 했을 때 발전을 했다라고 말하는 건데, 철학 분야 같은 경우는 그냥 아예 사고 방식의 그 틀 자체를 바꾸는 일들이 가끔씩 일어나거든요. 시대마다. 그런 경우에 그냥 그 척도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동일선상에 위에 올려놓고 가치를 평가하기가 되게 애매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발전이라고 말하기는 참 어렵다. 예를 들면 물리학은 과거보다 지금 발전했죠. 뭐 고전 역학에 비해서 지금 현대 물리학은 훨씬 더 많이 발전을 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왜냐하면 물리학은 우주의 현상들을 얼만큼 정밀하게 예측을 할 수 있느냐가 평가 기준이고, 너무나 명확한 평가 기준이고, 옛날 이론보다 지금의 이론이 훨씬 더 좋은 예측을 하니까 발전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철학은 참 그런 거랑 애매한 관계를 맺고 있다. 그러니까 오히려 발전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는 게 철학적인 활동이 아닌가라고 그냥 저는 생각을 해요.